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경남 진주갑 박대출입니다. 총체적 국난입니다. 폭정, 파탄, 무능, 독선, 안보도 경제도 외교도 윤리도 근본이 무너집니다. 날개 없이 추락합니다. 조국스러운 정권, 위선대원군의 정권, 위선, 탐욕, 특권, 반칙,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나라, 조로남불 독가스에 국민들은 질식합니다. 거꾸로 가는 정권, 국민과 전쟁하는 정권, 문제를 모르는 정권, 아니 알면서도 국민 우습게 하는 정권, 실패 인정 않고 실패 반복하는 정권, 청년 서민 가슴 후벼 파는 정권, 피의사실 공표로 재미보고 피의사실 공표 탓하는 정권, 가짜뉴스로 흥하고 가짜뉴스 타령하는 정권, 피의자가 검찰 손보는 나라, 북한 미사일이 모닝콜된 나라, 표만 되면 뭐든 하는 나라, 대통령만 바로 간다는 나라, 베네수엘라 따라가는 나라, 기생충처럼 위조하는 나라, 좌파 무죄 우파 유죄인 나라, 유람선이 보초 서는 나라, 탈북 모자 굶어 죽는 나라, 좌파를 좌파라 부르고 독재를 독재라 부르면 발끈하는 나라, 염치가 모렴치에 포위당하는 나라, 문재인 정권 조국열차로 파국열차 탔습니다. 이승만 건국 대통령, 박정희 부국 대통령인데 문재인 망국 대통령의 길로 가고 있습니다.